안녕하세요. 한국기상산업기술원 기업성장실에서 라오스 ODA 사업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문소희 주임입니다. 저는 라오스 태풍 감시 예측 통합 플랫폼 구축 사업이라는 기술원 ODA 사업을 수행하기 위해 라오스 비엔티안에 다녀왔습니다. 현재 라오스는 잦은 태풍과 홍수 등의 기상재해로 인한 인적, 물적 피해가 크게 발생하고 있지만 기상예보 시스템이 발달하지 않아 기상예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술원은 우리나라 천리안 위성과 태풍 현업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는 통합 플랫폼을 라오스에 구축하여 기상예보 능력을 향상시키고 태풍 위험 대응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이 사업을 수행 중에 있습니다. 본 사업은 삼 차년도 진행 중이며 국내 기상기업인 지아이이엔에스와 시스템을 잘 구축할 수 있도록 라오스로 가서 필요한 현지 조사와 업무 협의를 진행했습니다.
Like antenna height, antenna action radius.
천리안 위성 데이터를 수신할 수 있는 안테나 위치 장소를 협의하고 시스템 구축에 필요한 기자재를 구매하러 현지 전자상가와 통신회사에 다녀왔습니다. 앞으로 시스템 구축이 완료되면 현지 교육과 국내 초청 연수를 진행하고 시스템이 잘 운영되는지 검사 검수의 과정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때까지 수행기업과 수원국인 라오스에 대한 지원과 협력을 지속적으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